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벤츠 전국 딜러사 할인율과 재고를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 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벤츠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 드립니다. 벤츠 법인 fleet이란 법인 구매 고객님께서 벤츠 차량 두 대를 동시에 구매했을 때 두 번째 차량에 대해 기본 할인 외에 추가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에 이어 이번 달에도 S클래스 차종 중 에스 사오공, 에스 오백 두 모델에 한해서 한 대만 구매하셔도 기본 할인에 최대 칠 퍼센트까지 추가 할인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연식 상관없이 가능합니다. 법인 고객님들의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A클래스 이십사 년형 모델은 페이스리프트 되어 에이 이백이십 세단과 해치백, AMG 에이 삼십오 포매틱 세 가지 라인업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차량가도 저렴하여 벤츠라는 고급 브랜드에서 가장 접근성이 좋은 모델입니다. 할인율도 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대로 벤츠 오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세단과 더불어 해치백 모델도 재고 있습니다. A클래스는 준중형 모델이라 세단의 내부도 괜찮은 크기지만 좀 더 높은 활용도가 필요하신 고객님들께서는 해치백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A클래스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에이 이백이십 세단부터 에이 삼십오 포매틱 세단까지 최소 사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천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C클래스 씨이백 출시 한 달 앞당겨져 다음 달 출시 예정입니다. 아방가르드와 AMG 라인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됩니다. 아직 차량가는 오픈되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대기하시면 다음 달 런칭될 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씨삼백은 아방가르드와 AMG 라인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하지만 재고 소량 남아있어 씨삼백도 빠르게 대기하셔야 합니다. 현재 물량 소진되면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쉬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달 구매 못하신다면 대기기간이 길어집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C클래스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씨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팔백육십만 원, 씨삼백 포매틱 AMG 라인 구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E클래스 이이백 모델은 그대로 오월부터 판매될 예정입니다. 이삼백 익스클루시브는 슈퍼스크린 적용 모델 인기가 많아 발주를 좀 더 많이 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슈퍼스크린 적용된 모델 판매됩니다. 물론 슈퍼스크린 없는 재고도 있습니다. 슈퍼스크린 옵션가는 삼백오만 원입니다. 이이공디는 다음 달 출시 예정입니다. 디젤 모델은 슈퍼스크린 적용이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솔린 이이백, 디젤 이이공 디 모델 빠르게 문의 남겨주시면 런칭되는 당월 또는 한 달 내로 인도받으실 수 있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E클래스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부터 이사오공 포매틱 익스클루시브까지 최소 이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삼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S클래스 법인에서 한 대만 구매해도 추가 프로모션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 칠 퍼센트 또는 경우에 따라 그 이상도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에스 사오공과 에스 오백 가장 판매량이 높은 주력 모델에 한해 추가 할인 적용되기 때문에 법인 고객님께서는 이번 달이 구매 적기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에스 사오공 디 디젤 모델은 한동안 재고 없었었는데요. 이번 달부터 소량으로 다시 들어올 예정이고 다음 달부터 더 원활하게 입항될 예정입니다. S클래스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에스 사오공 디부터 에스 오팔공 이 포매틱 롱까지 최소 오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사천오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포매틱 이천이백만 원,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포매틱 이천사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CLA 이십사 년식 신형으로 입항되고 있습니다. C클래스와 고객층이 겹치는 모델입니다. 실용성을 원하신다면 C클래스, 탑승자가 많지 않고 더 예쁜 모델을 원하신다면 CLA 추천드립니다. 내부 인테리어나 ambient light가 더 이쁘고 AMG 라인 휠이 들어갑니다. 신형임에도 불구하고 할인이 좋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CLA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CLA 이오공 포매틱 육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AMG 지티, 지티 사십삼 이십삼 년식 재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할인 좋은 이십삼 년식으로 구매하시는 것이 좀 더 메리트 있습니다. 곧 이십사 년식도 풀릴 예정이라 빠르게 선점하셔야 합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AMG 지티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지티 사십삼 포매틱 사천만 원, 지티 사십삼 포매틱 다이나믹 이천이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CLE 쿠페 삼천 씨씨 모델인 CLE 사오공 포매틱 차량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천 씨씨 모델인 CLE 이백의 경우 이번 달 출시됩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오픈 날짜는 확정되지 않았지만 문의 주시면 선점해 드리겠습니다. CLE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CLE 이백, 이백이십만 원, CLE 사오공 포매틱 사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GLA 이십사 년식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겉보기와 다르게 차량 내부 공간이 작지 않습니다. 여성 운전자 또는 혼자 운전하시는 분이시라면 차량 크기 딱 좋습니다. 재고 있고 신형임에도 할인 좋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GLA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오공 포매틱 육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GLB 이십사 년식 페이스리프트된 신형이 이제 막 풀려 판매 시작되었습니다. GLB 이오공, GLB 이백디, 가솔린, 디젤 모두 재고 있습니다. 신형임에도 할인이 좋고 재고는 소량 입항되어 빠른 대기는 필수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GLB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오공 포매틱부터 삼오 AMG 포매틱까지 최소 사백만 원부터 최대 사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GLC 계속해서 재고 극소량만 입항되고 있습니다. 일반형 모델은 사월에서 오월부터 입항 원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가솔린 쿠페 모델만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아직까지는 인기 색상도 선점하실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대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GLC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GLC 삼백 포매틱부터 GLC 이백이십 디 포매틱까지 최소 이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삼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GLE 지난해 수입 에스유브이 중 최다 판매 모델입니다. AMG 라인이 적용되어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만족하는 대표적인 럭셔리 에스유브이입니다. 가솔린, 디젤 모두 연말만큼 높은 할인 적용되어 상품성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인기 색상은 재고 많지 않은 만큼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GLE 하이브리드 모델도 이번 달 런칭되었습니다. 쿠페형 모델입니다. 일반형 모델은 아예 안 나오고 쿠페 모델로만 판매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GLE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삼백 디 포매틱부터 AMG 포매틱 쿠페까지 최소 사백만 원부터 최대 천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GLS 이십사 년식으로 변경되면서 재고 아직 많지 않습니다. 특히 디젤 모델은 재고 더 귀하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빠르게 선점해 드리겠습니다. 지엘에스는 물론 억대가 넘는 모델이지만 경쟁 모델에 비해 full size 에스유브이 치고는 가격대가 저렴한 편입니다. S클래스나 칠 시리즈 플래그십 세단보다 차량가 낮습니다. 할인 적용되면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GLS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사오공 디 포매틱부터 마이바흐 GLS 육팔공 포매틱 매뉴팩처까지 최소 구백만 원부터 최대 이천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EQA 페이스리프트 소식이 있습니다. 유월에서 팔월 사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현재 판매 중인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의 경우 특별지원금이 추가로 사백만 원 지원되고 있어 할인율 높습니다. 전기차 보조금은 없지만 특별지원금을 적용하여 동일하게 할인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파격적인 할인가로 벤츠 전기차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EQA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EQA 이오공 이백만 원, EQA 이오공 AMG 라인 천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큐비, 이큐에이와 마찬가지로 페이스리프트 예정입니다. 이큐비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은 지난달까지 특별지원금 팔백만 원 적용되어 재고 거의 다 소진되었습니다. 신형 출시 전까지 재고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카플랫폼에서는 재고 극소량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빠르게 선점해 드리겠습니다. 이큐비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큐비 삼백 포매틱 이백만 원, 이큐비 삼백 포매틱 AMG 라인 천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EQE 세단 이십삼 년식 모델은 이십사 년식 모델과 옵션이 동일한데 할인이 더 좋습니다. EQE 세단 고려 중이신 고객님께서는 높은 할인 적용되는 이십삼 년식 차량으로 추천드립니다. 재고는 거의 소진되었기 때문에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EQE 에스유브이 모델은 재고 끝났습니다. 유월에 재입항 소식이 있지만 전기차 비중을 조금 줄이는 추세라 더 대기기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EQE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삼오공 플러스부터 오십삼 AMG 포매틱까지 최소 천만 원부터 최대 천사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EQE 에스유브이 삼오공 포매틱 천팔백만 원, EQE 에스유브이 오백 포매틱 이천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큐에스 세단은 재고 없습니다. 이큐에스 에스유브이만 재고 소량 남아 있습니다. 오인승, 칠인승 모델 중 칠인승 모델 위주로 입항되고 있습니다. 재고가 많지 않음에도 할인율은 좋습니다. 중형차 한 대 가격만큼 할인 적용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큐에스 삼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사오공 플러스부터 오십삼 AMG 포매틱까지 최소 사백만 원부터 최대 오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오팔공 포매틱 삼천사백오십만 원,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오팔공 포매틱 삼천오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벤츠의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